나는 어릴 때 세례 받았으니까 구원의 삶을 살아갈 거야. 은혜를 체험했으니까 은혜 안 받아도 괜찮아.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내가 죄지어도 다 용서해 주시겠지. 내가 교회 봉사도 많이 하고 착하게 살았으니까 나는 구원받을 거야. 전부 다 착각하고 계시는 거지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하나님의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키에르케고르는 말씀했습니다. 참된 믿음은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 전체를 던지는 것이다. 내 존재 전체를 하나님의 말씀에 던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살다가 어쩌다 보니 예배드리고 어쩌다 보니 기도하고 어쩌다 보니 찬양하고 있습니까? 내 존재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성도가 믿음의 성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구원은 지금의 삶입니다. 내 인생을 던지는 것이 참된 믿음입니다. 그 참된 믿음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내 존재 전체가 거룩한 산제물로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드려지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고백하며 구원받았습니다. 로마서 10장 13절 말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사도 바울은 로마교회 성도님들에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죄를 작게 지은 자나 죄를 많이 지은 자나, 이 땅 가운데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분들이나 사람들에게 비판받고 조롱당하는 분들이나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받습니다. 그래서 10절 말씀에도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래서 시인하여 호몰로게요. 내가 개인적으로 시인했다 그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구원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붙잡고 내가 성도가 됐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했던 나의 고백이 이제는 뭡니까? 공적인 고백이 되었다 그거예요. 교회는 거룩한 공교회인 줄 믿습니다. 교회는 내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목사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시요, 저희들은 모두 교회의 지체인 줄로 믿습니다. 나의 신앙의 고백은 모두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나의 구원은 모두의 구원이 되어야 합니다. 나의 기도는 모두의 기도가 되어야 하고, 나의 응답은 우리 모든 기관과 구역 식구들의 응답이 되어져야 마땅할 줄로 믿습니다. 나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교회 공동체 구원의 방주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의 고백, 예수님 때문에 내가 이렇게 복된 삶을 살아갑니다. 예수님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내가 치유받고 회복되었습니다. 이것이 내 개인의 고백이 아니라 거룩한 공교회에서 모든 성도들에게 담대하고 떳떳하게 내 약함을 강함으로 바꾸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고백할 수 있는 신앙 고백의 주인공이 우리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